테하, 안녕하세요 꼬리 여러분, 테일스입니다. 자, 테일즈 하우스가 이제 일산으로 오면서 어, 이제 테일즈 하우스의 고정 멤버들을 조금 소개를 시켜드릴 타이밍이 온 것 같아요. 첫 번째 아이는 이제 테일즈 하우스의 블루테구 푸름이와 백구입니다. 역시 밥 먹을 시간대가 되니까 미리 나와 있는 똑똑한 푸름이입니다. 아유, 푸름이는 블루테구 암컷으로 미국에서 온 녀석인데요. 가끔 여포 그 자체인 듯 하면서도 굉장히 쫄보인, 예, 푸름양입니다. 밥 줄 때는 그렇게 용맹할 수가 없는데 제가 이제 배부를 때 문을 열면 어, 살짝 엄청나게 겁을 먹어요. 그렇다고 제가 막 만진다고 물려고 달려들지도 않고 굉장히 귀찮은 모습을 보입니다. 아, 아무래도 약간 끼리끼리 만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 백구랑 정말 비슷한 성향을 보이고 있어요. 어우, 제길슨. 네, 역시 녀석이 탈피를 하고 어, 바닥재를 쑥대밭으로 만들면서 물그릇 또 파묻혀 버렸어요. 아, 저걸 또 찾으려면 이 넓은 장에서 어우, 감자 캐듯이 열심히 파내야 됩니다. 자, 대신 일단 푸름이가 배가 매우 고픈 것 같으니까, 자, 푸름이. 푸름이는 한 번에 먹는 법이 없습니다. 자기가 먹고 싶은 위치를 찾아서 저렇게 열심히 땅에 들락날락 한 다음에 그 다음에야 이제 밥을 먹는데요. 어, 녀석 사실 조금 똑똑한 편이 아닌가 싶습니다. 푸름이가 옛날에 우롱이한테 하도 괴롭힘을 당할 때는 약간 예민한 모습을 보였는데 요새는 이렇게 문을 열고 밥을 먹어도 막 뛰쳐나오고 그러진 않아요. 근데 살짝 배가 덜 고파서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육장에 있는 탈피 껍질을 왜 치워주지 않느냐. 네, 네, 이제 치울 거예요. 데코레이션이라고 말을 하고 싶었는데 어, 바빠서 못 치웠습니다. 옛날엔 조금 색깔이 탁했는데 점점 하얗게 되고 있는 푸름이에요. 푸름이가 아직 병아리를 먹을 사이즈가 안 돼서 쥐랑 메추리 병아리를 주고 있는데요. 푸름이 같은 경우에는 메추리 병아리를 먹었을 때 스무 마리 넘게, 넘게 먹고 쥐를 먹었을 때 한 다섯 마리 정도 먹는 것 같아요. 그래도 쥐를 너무 많이 먹으면 좀 그러니까 메추리 병아리랑 쥐랑 이렇게 적절히 섞어서 주고 있어요. One more? 오케이. 메추리 병아리 주면 특유의 저 흔드는 모션 때문에 제 얼굴이나 벽면에 메추리 국물이 튀어가지고 조금 그랬는데 어, 쥐는 살짝 편한 것 같아요.
아유, 아유, 뺏을 때 좀 감정적이다. 어! 어씨, 내 얼굴로 튀는 줄. 방금 살짝 보셨다시피 어, 테구 아이들은 굉장히 똑똑한 애들이라서 자기들이 먹기 싫을 때는 정말 확실히 감정 표현을 해요. 어, 고기를 막 매우, 매우 젓는다던가 아니면 그냥 멀리 도망가던가 땅을 파고 숨어버립니다. 근데 푸름이는 이거를 먹고 아마 그 제스처를 취해줄 것 같네요. 어, 메추리도 먹어야 되는데. 메추리는 이틀 뒤에 줄까? 테일즈 하우스의 고정 멤버이자 마스코트 중 하나인 블루테구 백구입니다. 아, 이 녀석 아주 잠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제가 사육장 문을 열면 잠에서 깨는 바람에 아주 심통이 잔뜩 나는 그런 잠팅이에요. 잠을 깨우면 제 기분이 상당히 안 좋다는 제스처를 취해주고 있어요. 아유, 물 또 채워줘야겠네. 또 뒤집어 놨구만. 여러분이 백구 영상을 많이 보셨겠지만 백구는 어, 아주 사육장 안에서는 여포지만 밖으로 나와서는 어, 그렇게 천사가 아닐 수가 없어요. 침대에서도 잘 자고 쿠션 주면 아주 좋아하는 그런 친구인데 지금은 자기 집에서 자다 깨가지고 음, 상당히 눈빛부터가 마음에 안 든다는 표정입니다. 일단 백구가 잠에서 한번 깨고 나면 아주 큰 호기심을 보입니다. 백구 일어났어? 밥 먹어야지. 어슬렁 어슬렁 이제 밥 주는 줄 알고 슬슬 몸을 일으켜 세우는 게 마치 제가 출근을 할 때 모습을 하는 것 같아요. 어휴, 얼굴에 탈피 껍질이 생겨가지고 얼굴이 부옇게 떠가지고 백구의 미모가 한층 다운그레이드 됐습니다. 백구는 막상 문을 열거나 어느 정도 배가 부르고 또는 기분이 애매할 때는 이런 얌전한 모습을 보여요. 기분이 너무 좋으면 후다닥 나오고 기분이 안 좋아도 후다닥 나오는데 그저 그럴 때는 밖에 구경만 합니다. 백구 백구가 아주 네, 잠팅이어가지고 네, 이렇게 건드리면 아주 화를 냅니다. 저렇게 몸을 들썩하는 것만으로도 자기는 굉장히 화를 냈다고 생각할 거예요. 백구도 밥 먹어야지. 늘 자는 게 취미인 녀석이지만 어, 먹이를 먹을 땐 그만큼 진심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백구 기준으로는 이 녀석은 쥐 한 마리에 이제 메추리 병아리보다는 이제 병아리로 먹는데요. 입맛을 돋구고 병아리를 주도록 하죠. 아유, 아니, 아니 테구 애들은 살짝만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앉으면 저렇게 확 뺏어서 자기가 먹기 편하게 먹습니다. 개나리 물었어.
원래 조금 작은 애들은 제가 부리를 다 잘라줬는데 백구같이 큰 아이들에게는 따로 그냥 통 병아리를 주고 있어요. 조금 어린 애들이야 이제 억지로 쑤셔 넣다가 부리에 장이 긁힐 수도 있는데 얘네들은 사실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되니까요. 이 표정은 뭐지? 아, 이거 먹을 거면서. 뭐해? 아, 아, 불편했구나. <laughs> 입에 들어가는, 입에 들어가는 게 불편했어. 어, 보세요. 방금 싫다는 딱 그 눈빛 보셨나요? 자기가 이제 꿀꺽 삼킬 때까지 그냥 들고만 있어주면 돼요. 그냥 제 팔이 조금 고생할 뿐이죠. 아이짜. 어, 씨. <laughs> 야, 방금 뭐야? <laughs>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자. <laughs> 보세요. 안 먹겠다고 고개 휙휙 돌리는 거 봐. 아유, 참. 야. 자. 아이, 진짜. 아니, 먹, 안 먹어? 어, 확실히 이제 배가 부르면 저렇게 안 먹겠다는 제스처를 취해줍니다. 에라이, 이 녀석아. 응? 네, 이제 자겠다는 제스처를 취하고 있어요. 백구야, 병아리 머리 안 먹을 거야? 병아리 머리 먹자. <laughs> 어휴, 어휴, 귀찮아, 어휴, 귀찮아. 밥 먹고 바로 자면 안 돼. 밥 먹고, 밥 먹고 바로 자면 안 돼요, 백구씨. 어, 네, 화났는지. 음, 알았어. 미안해. 코, 잘 자. 팁사는 저기 떨어져 있는 살껍들을 조금 치워줘야겠어요. 이건 또 언제 벗었지? 이건 좀 따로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깼죠? 자고 싶은 자리를 이렇게 만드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얼굴에 있는 탈껍도 떼고 싶긴 한가 봐요. 음, 내가 떼준다니까. 뭐 하슈? 푸름이도 잘 자. 어휴, 땡땡구. 배가 꽉 찼어. 자기 남자친구 닮아가지고 그렇게 느리느리 귀찮다고 슬금슬금 돌아다닙니다. 아유, 참. <laughs> 귀찮게 하지 마. 우리 좋았잖아. 왜 그래? 우리 좋았잖아. 응? 우리 좋았는데 왜? 에이. <laughs> 알았어. <laughs> 소화 좀 시키고 얼굴 탈껍 떼줄게. 알았지? 진짜 테구는 의사 표현이 분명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제 그만. 오, 둔둔이. 오, 둔둔이. 둔둔둔둔. 테일즈 하우스의 이제 첫 번째 고정 멤버 블루테구 백구와 푸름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 친구들은 음, 고정 멤버인 만큼 얘네가 수명이 다할 때까지 저와 함께 쭉 지낼 것 같아요. 오늘 테일즈하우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테일즈하우스 식구들과 각종 파충류, 양서류, 어류 아이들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박!